죄악으로 인해 부패하고 포악함으로 가득한 세상을 말하고 있으며 큰 깊음의 샘들이 테홈이죠. 그렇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어. <clears throat> 태 샘들이 결국은 터지며 터지며 거기 창세기 칠 장 십일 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의 큰 깊음의 샘들, 이게 뭐예요? 태, 테홈, 물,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그래서 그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긍정적인 의미로서도 쓰이지만 부정적인 의미로서도 쓰이는 물의 두 가지의 용례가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팔 장 일 절에 바람, 루하흐를 불게 하시며, 봐봐요. 어디하고 비슷해요? 테홈의 상태에 있는데 거기에 바람, 루하흐를 불게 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랬더니 팔 장 이 절의 결과가 나오죠. 비가 그쳐서 심판이 멈췄다 그 말 아니에요. 이게 무슨 상태하고 똑같아요? 창세기 일 장 이 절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 말이에요. 무엇 하려고? 열으시려고. 아니, 열은다는 것은 반대잖아요. 아까는 그 테홈을 열었다라고 하고 지금 닫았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단어는 달리 쓰고 있지만 같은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고 영은 루하흐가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같은 의미로 지금 보고 있어요. 무엇 하시려고? 그 상태를 해결하시려고 하나님의 신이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이나 창세기 몇 장이요? 팔 장이나 똑같은 내용을 지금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그 결과로서 드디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팔 장 이 절에 대한 내용이 일 장 몇 절에서? 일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만 더 찾아보고 말, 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삼 절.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라고 나오죠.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들을 우러른즉 거기 빛이 없다. 타락한 이스라엘 유다에 대한 상태를 지금 탄식하면서 부르는 노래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상태나 타락한 이스라엘의 상태나 노아의 홍수 때에 세계가 다 타락한 상태나 똑같이 지금 공허 혼돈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상태를 지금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야기해 볼까요? 신약교회는 어때요? 신약교회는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 오 장 일 절 오 절, 일 장 오 절, 삼 장 십구 절을 보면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그러니까 흑암 고통 속에 있을 때 빛이 지금 들어오는 것을 지금 보고 있죠. 죄악으로 인한 인해 존재 의미가 상실되어 있는 장소예요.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이에요. 그곳에 무엇이 지금 비춰지고 있어요? 빛이 비춰지고 있는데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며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빛의 비추임을 통하여서 어떤 단계를 넘어가지 아니하는 상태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을 한 번만 보세요. 여기만 보고 마치겠어요. 일, 첫 시간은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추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비치는 빛은 일반적인 그 빛이 아니라 누가 빛이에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공허하고 혼돈된 상태에 태움의 상태에 있는 곳에 하나님의 신이 운영하면서 뭐가 들어온다고요? 빛을 비춘다. 그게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내용이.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서 창조의 역사, 창조의 새 역사를 시작하심으로 창조의 역사와 새 역사라고 내가 구분해서 이야기했어요. 창조의 역사도 창조의 새 역사도 역시 시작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펼칠 백성을 이끌어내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태움으로 가득 찬 상태에 있는 자를 그 하나님의 뜻을 펼칠 존재로서 어디로 보내는 거예요? 에덴 동산으로 보내는 거예요. 어디로 보내요? 가나안 땅으로 보내는 거예요. 거기에서 복의 근원이 되어져서 어디를 향하여서 가게 만들려고? 온 세상을 향하여서. 그러니 또 만인구원인가? 그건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